나왔다.
어우.
아니
죄송합니다.
이 아저씨들은 도대체가, 아니 주말인데 안 놀러 가요? 백날 첫날 일만 해요. 좀 가끔 놀아야지.
일만 하다 보니까 노는 방법을 약간 까먹은 것 같습니다.
아니 <laughs> 뭔 소리야 그건 또. 제가 다 알아본 데가 있으니까 따라오세요 그냥. 화끈하게 놀게 해드리겠습니다.
화끈하게?
화끈하게 진짜.
화끈하게?
선생님 여기 민속촌 아니에요?
네.
아니 갑자기 민속촌 왜 옵니까?
왜 왔어요?
놀자면서요?
아니 민속촌이 왜요? 여기서 얼마나 재밌게 놀 수 있는데. 기대하세요.
분위기 진짜 그냥 조선시대.
여기 주막에서 뭐 먹으면 안 됩니까?
들어오자마자 먹는 얘기를 합니까? 민속촌 들어오면 제일 먼저 소원 한번 빌고 시작해야 된다 그러고.
뭐라고 쓸까?
그냥 진짜 소원을 적으면 되지.
몸짱되기.
에이.
와. 와, 되겠나?
지금 이게 패딩이 아니고 그냥 배거든요.
와.
아니다.
빼라 이번에.
헬스장 그러면 오늘부터 등록.
같이 가자.
에이. 나의 소원은 달라요.
오! 와! 대박! 나 하고 싶어. 나 해볼래.
여기죠. 자, 안전하게.
아.
이렇게 하면 한 5분에 하나 정도 깨지겠네.
<laughs> 옛날부터 이 장작배기가 힘의 상징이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 겉으로 약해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이거.
외유 내강이 뭔지 제대로 보여드리죠.
오. 오.
오케이. 허이야! 자! 이게 내다.
야, 내가 양념 쳤다. 내가 양념 쳤어.
아,
야, 우리 힘도 썼으니까 이것 좀 먹자.
아, 선생님은 장작 패지도 않았으면서 무슨.
이거 왜 내가 쪼갠데?
<laughs> 아니, 장작은 우리가 팼는데 뭘 당신이 먹어요.
내가 뭐.
제가 먹고 싶으니까 먹자.
어.
<laughs> 야, 이거 짭짤한데?
아.
맛있다.
역시 직접 팬 장작불로 무니까 더 맛있다.
그걸로 한 거 아니잖아. 그냥 이게 불로 한 거 아이가?
맞나?
아, 그래.
숯불, 숯불.
미안합니다.
찔리겠다.
어? 옆으로 뭐, 옆으로.
입 돌리겠어요.
이러면 되네. <laughs>
뭐 하세요?
뭐 하는데?
그네 타는 게 아니고 무슨 형벌 받는 사람 같아.
아, 시원하! 야, 이거 어떻게 맞췄대, 이거. 아, 재밌네.
뭐야?
여기까지 올라가지고. <laughs>
와, 바이킹 아니에요? 죄인 김진열은 너의 죄를 알렸다. 촬영 직전까지 잠을 자다가 떡진 머리로 촬영한 죄, 피부 관리를 소홀히 하여 새로운 여드름이 생긴 죄, 곤장 30대에 처하겠다.
저는 억울합니다. 피부에서 잔게 뭐가 죄란 말입니까? 여드름은 또 어쩔 수 없어요.
내 쳐라!
잠시만요. 몇 차? 오, 잠시만요. 잠깐만, 잠깐만.
약하다 더 쳐라!
잠시만요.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아, 똥 나올 것 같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어떻습니까? 재밌죠?
막상 보니까 더 재미가 있네.
와, 완전 진짜 숙달된 사람들이더라.
그러니까.
서커스 같던데, 서커스. 저희 뭐 밥 안 먹습니까? 배고픈데.
민속촌에 먹으러 왔어요?
아, 먹으러 왔는데.
와, 먹방해라 그냥.
선생님 먹을 거 있어요?
이게 뭐예요?
지금부터 빙어를 잡을 건데요. 빙어 잡아서 막 튀김도 해 먹을 수 있고 직접 잡아서 양껏 드시길 바랍니다.
직접 잡아서.
네, 직접 잡으세요.
다 잡아오겠습니다.
오케이, 화이팅!
몇 마리 잡을 거예요?
아, 100마리 잡아오겠습니다.
야,
여기다가?
잡아오겠습니다.
되게 많아요, 근데.
다 도망간다.
<laughs>
야, 이거 생각보다 어려운데?
와, 다 도망가네.
이거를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은데. 빨리빨리 하니까 애들이 다 그 물결로 싹.
아, 와, 와, 담채야.
우와! 우와!
우와, 또?
우와! 와!
다 혼자 잡았어.
와, 대박. 와.
밤새가 빙어를 엄청 잡았어요. 요거 잡은 거랑 좀 추가로 30마리 해서 빙어 튀김을 마련했습니다.
와. 우와.
야, 컵라면이랑 어묵도 있습니다.
와, 이거 진수성찬이네.
아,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아이, 뭐 그런 게 뭐가 중요합니까?
담채가 쓸어줬으면 됐지 뭐.
맛있으면 장땡 아닙니까?
어우, 야.
아니네.
빙어가 이게 통으로 그냥 먹는 거라서.
통튀김이네, 그냥.
어우, 꼬심하다.
아니나.
비릴 줄 알았는데 안 비리네.
네, 안에 살도 들어있고. 어묵.
오! 탱글탱글하네.
아,
다 익었어.
제가 또 생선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우, 전설의 어부.
어쩐지 잘 잡더라고. 오, 왜 이래, 왜 이래, 갑자기 왜 이래. 오, 왜 이래.
오!
입에서 빨짝거려가지고.
와.
와, 우와.
우와.
당신 뭐 하는 거야?
선생님.
저 빙어 4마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오.
담채가 다 먹어, 다 먹어.
오, 세 마리를 동시에.
오. 어우, 멀티샷.
아, 여기는 좀 분위기가 좀 달라요. 조선시대보다는, 예, 약간 복고 느낌인데.
복고풍인데? 디스코아에.
뭐야, 뭐야. 오, 엿뽑기.
정말 1,000원인가?
예. 안 내면 결제 가위바위보!
잘하니까.
판부터 옮겨주실게요.
자, 요렇게 할게, 내가.
아, 새로.
요렇게 할게.
1번, 73번, 7번, 16번,
치즈!
오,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진짜 호랑이!
타이거, 타이거.
오! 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비행기거든요?
와, 전 안 먹. 아! 집에 갈래.
맛있나?
달고나 맛이네, 달고나 맛.
아우, 맛있네.
안녕하세요.
와.
주인은 누구신가요, 여기에?
주인은 여기 분이시고 저는 이제 일일 아르바이트생.
아, 주인분이시구나.
와, 이거. 와, 이거. 이거 진짜 옛날 거.
우와, 이거
이거 안에 4개 들어있는 거거든요? 100원, 100원.
100원. 지금 3개 2,000원. 세월의 무게.
자, 칩입니다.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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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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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알바 나부랭이가 계신가?
우와.
사장님, 어차피 다 잃게 되어 있어요.
그요?
다 무로 돌아온다고요.
와.
오케이, 그럼 알아서 그 꼬라 박아봐요, 그러면은.
아, 수고하세요.
와.
가봅시다.
잘 비겼는데.
와!
그렇지, 그렇지. 20 가자, 이제. 20 갈 때 됐다. 와.
이렇게 가져가겠습니다.
와우, 푸짐하네.
네, 이렇게 가져가겠습니다.
이야.
오케이, 오케이.
예, 열 받으니까 예, 빨리 사라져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수고하세요.
뭐야, 우리 가게 망한 주범이요? 야, 다시 오지 마라, 알겠지?
뽕 잘 뽑고 갑니다.
검은머리 파뿌리.
파뿌리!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또 담채 덕분에 민속촌에 와가지고 뜻밖의 한번 놀아봤는데, 제가 어렸을 때 왔던 거랑은 느낌이 좀 달라요. 가족끼리 와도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처음 딱 와봤는데 딱 드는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빨리 올 걸 그랬어요.
재미도 있고 맛있는 것도 많고 좋았습니다.
늘 먹는 거야. <laughs> 늘 먹는 얘기밖에 안 하네.
먹는 게 일단 좋으면 되는 거예요.
네, 맛있었습니다.
경기도에는 여기 용인 민속촌 말고도 해양 레저를 즐길 수 있는 김포 아라마리나라는 곳도 있고요. 왕송호수를 바라보면서 레일바이크를 즐길 수 있는 의왕도 있다고 합니다.
유왕.
오,
근데 이제 진짜 이런 놀이 여행을 즐기기에는 진짜 경기도가 딱인 것 같네요.
이게 좋네, 경기도.
놀기가 좋네.
또 이제 말고도 뭐 역사, 힐링 등등 이런 네 가지 다른 테마 여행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거기도 지금 가는 건가요?
거기는 다른 분들이 가죠.
아,
그래, 그냥 어차피 뭐 딴 데 갈 필요 있습니까?
다음에 또 옵시다.
네, 여러분들도 민속촌에서 우리랑 같이 노는 걸로 합시다.
다음에 봅시다.
<laughs>
<laughs> 다음에 와서 인사해 주세요.
닭꼬치 먹어야 돼, 닭꼬치.
그만 좀 먹으세요. <laughs>